서울특별시 동대문구 전농동 근린주택 경매 물건을 소개드리겠습니다. 본건은 서울특별시 동대문구 전농동 소재 지하철 일 호선 수인분당선 경의중앙선 청량리역 남측 인근에 위치한 부동산으로서 주인은 단독 다가구주택, 다세대주택, 근린생활시설 및 학교 등이 소재하는 지역입니다. 본건까지 차량의 출입 가능하며 인근에 지하철 일 호선 수인분당 경의중앙선 청량리역 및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전반적인 교통상황은 보통입니다. 서울 북부지방법원 강제 이천이십사 타경 일일오칠일공 근린주택 경매정보입니다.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동대문구 전농동 육백사십팔 다시 백삼십칠 번지입니다. 감정평가 금액은 이십억 오천이백구만 칠천백팔십 원입니다. 경매 개시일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삼일, 청구 금액은 일억 원입니다. 건물 면적은 사백삼십 점 일오 제곱미터, 백삼십 점 일이 평, 대지 면적은 백팔십육 점 일 제곱미터, 오십육 점 삼 평입니다. 일 회 유찰 후 최저입찰가는 감정가 대비 팔십 퍼센트인 십육억 사천백육십칠만 팔천 원이며 유월 십일 오전 열 시 법정동 백일 호 경매법정에서 매각 진행합니다. 전체 감정가에서 토지감정가는 십구억 구천백이십칠만 원율, 건물감정가는 삼천이백구십이만 칠천백팔십 원, 제시외 감정가는 이천칠백구십만 원입니다. 도시지역, 제이 종 일반주거지역, 과밀억제권역 등의 토지이용계획에 속한 물건입니다. 인접도로 대비 대체로 등고 평탄하게 조성한 장방형의 토지이고 주상용 건부지로 이용 중입니다. 본건 남서측으로 폭 약 육 미터 내외, 남동측으로 약 사 미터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. 사용 승인일 천구백칠십육 년 삼월, 지하 일 층, 지상 이 층 제일 종 근린생활시설, 주택 용도의 건물이며 일 층은 소매점, 이 층은 주택으로 이용 중입니다. 위생 및 급배수 설비, 난방설비 등이 되어 있습니다. 다수의 임차인 점유 중이며 한국경매 전입세대 열람조사와 외국인 체류 확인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